이런 아이들은 특목고 가면 너무 힘들어하고 망해요. 특히 기숙사 생활을 전제로 했을 때 단순히 본인의 즐거움이 아니라 어떤 사회적인 인정, 욕구, 성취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일 경우에 이러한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것이 과연 아이에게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앞에 올렸던 영상, 대치동 우울증 영상에서 이제 꽤나 많은 분들이 아, 그럼 우리 아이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조언해 주실 수 있을까요? 라는 댓글도 있으셨고, 어, 너 완전 징징이다. 제 닉네임이 징징이긴 한데 <laughs> 너 완전 징징이다. 어떻게, 어? 세상에 대치동 애들 다 그런 거 아니다. 왜 그렇게 매도하지 말아라. 뭐 이런 얘기도 있어서 그거에 대한 영상을 오늘 짧게 올려볼까 합니다. 일단 그 말씀 자체는 되게 동의해요. 모든 대치동의 아이들이 다 저같이 우울하고 절망적이고 그런 시기를 보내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어, 제가 조금 저의 개인적인 정보를 특정하기가 조금 부담스럽고 싫기도 해서 말씀드리지 않았던 제 경험들의 전제가 뭐냐면, 제가 고등학교 때 이제 저는 외대부고를 졸업을 했고요. 십일 기 자연계로 졸업을 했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고등학교 삼 년 내내 기숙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일반적인 대치동 아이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일반화와는 조금 거리가 있어서 그렇게 댓글을 달아주시고 또 아니라고 해명해주시고 그런 분들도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 온전한 제 경험에 기반해서 이런 아이들은 특목고 가면 너무 힘들어하고 망해요. 특히 기숙사 생활을 전제로 했을 때 라는 걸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왜냐면 사실 제 채널을 찾아주시는 분들 중에 어린 자녀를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어, 그런 분들께 제 채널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렇게도 살고 있어요, 걱정 마세요 라는 힘이 될 수도 있지만 조금 더, 조금 더 현실적으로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라는 말을 제가 감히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이렇게 <laughs> 서론이 말이 많아졌죠. 빨리 시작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기질적으로 예민한 아이들은 특목고 가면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그랬거든요. 모든 예민한 아이들이 특목고에 적응을 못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 저는 이제 돌이켜보면 저는 정말 정말 예민한 아이였거든요. 정말 단순히 음, 저는 일단 단순하게 얘기하면 모든 감각이 예민해요. 그 뭐 냄새, 소리, 뭐 촉감 정말 다 예민한 편인데, 아무래도 기숙 생활을 해야 되다 보면은 이게 되게 좋은 특성으로 작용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학교는 그래도 이 인 일 실, 기숙사가 이 인 일 실이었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은 나은 환경이었지만, 특목고 기숙사, 다른 특목고 기숙사 같은 경우에 사 인 일 실, 많게는 육 인 일 실까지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 인 일 실인데도 힘들었던 이유가, 일단 아, 저는 제 방에 혼자 있을 때 되게 이렇게 뮤트, 딱 이게 조용한 그 환경에서 저를 충전하는 편인데, 계속 친구들이 드나들고 드나들지 않더라도 계속 룸메가 있으니까 그런 소음과 그런 감각들이 노출이 되잖아요. 근데 이게 정말 하루를 빡세게 보내고 돌아온 날에는 너무 이게 좀 받아들이기가 힘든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거랑 연결돼서 개인 공간이 너무너무 중요한 아이는 사춘기, 청소년기 때 기숙사 생활을 하는 게 좀 좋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되게 당연하게 크게 드는데요. 저도 진짜 너무 힘들었던 게, 저는 어쨌든 간 좀 이렇게 제, 제 충전의 시간을 이렇게 혼자 호응하고 있어야 되는데, 제가 공부를 하고 있는 뒤에도 룸메가 있고 제가 자고 있는 옆에도 룸메가 있고 하니까 제가 진짜 감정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왜냐면 사춘기 때는 좀 다 그런 딥한 마음 갖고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조금 이렇게 소화하고 혼자 억누르거나 아니면 혼자 이렇게 토해내고 싶을 때 그 어디에도 혼자 있을 공간이나 도망갈 수 있는 공간이 없었어요. 저는 이걸 도망갈 수 없었다고 표현을 하는데, 뭔가 삼 년 내내 그 똑같은 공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내 마음을 표출할, 내 그 남들에게 보여주기 힘든 그 수-, 감정을 표출할 수 없는 공간이 있는 공간이 없었다는 게 저는 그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세 번째로 남의 시선에 많이 신경 쓰는 아이인데요. 이게 예민하고 또 기질적인 거랑도 많이 관련이 있는데, 저는 정말 정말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정말 남의 시선 신경 많이 쓰는 아이였거든요. 저는 사실 남의 신경을 많이 썼기 때문에 공부를 했어요. 왜냐면 제가 전학을 와서 이제 이상한 소문이 돈 거죠. 쟤 공부 잘한대, 쟤 공부 잘한대. 그래서 저는 공부를 시작한 거거든요. 애들이 나를 그렇게 보니까 부응해야지 이런 느낌이 되게 컸단 말이에요. 좀 자존심도 있고 하니까. 하여튼 근데 이게 남의 시선을 신경 많이 쓰는 특징이 학교에서 어떻게 작용을 하냐면, 물론 공부할 때 남의 시선 신경 쓰면서 하는 게 힘든 것도 맞죠. 근데 가장 결정적으로 내가 이 학교가 나랑 잘 맞지 않아. 그럼 당연히 전학 갈 수 있는 거고 떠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남의 신경을 많이 쓰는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그 결정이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면 이게 실패자라는 인식이 본인한테 느껴지거든요. 다른 사람들은 나를 그렇게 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일단 그런 압박적인 환경, 환경 속에 있으면 그게 아, 나 일 차적으로 실패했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더 남의 신경을 많이 쓰는 아이들은 어떻게 되냐면, 그게 제 얘기예요. 제가 그래서 전학을 못 갔어요. <laughs> 그 무슨 일이 아니에요. 그 전학을 가면 쟤 어디서 전학 왔대? 라는 꼬리표가 붙잖아요. 저는 그게 무서웠던 거예요. 뭔가 아, 쟤 외대부고에서 전학 왔대? 라고 하게 되면 외대부고라는 꼬리표 때문에 나는 거기서도 막 전교 일 등을 해야 될 것 같고, 거기서 그렇지 못하면 나는 왜 가지? 가는 게 더 마이너스 아니야? 더 힘든 거 아니야? 이런 불안감이 더 컸던 거죠. 하여튼 그래서 네, 남의 시선 많이 쓴, 신경 많이 쓰는 아이들은 저는 상대적으로 기숙학교, 단지 특목고에 한정 지을 게 아닌 것 같아요. 적응을 못했을 때 쉽게 벗어날 수 있는 환경이 아닌 곳에 가면 너무너무 힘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너무너무 당연한 것만 얘기해서 쟤는 지금 왜 저런 얘기를 해 싶을 수도 있는데, 저는 당시에 너무 어렸기 때문에 열여섯, 열일곱짜리가 이런 생각을 좀 체계적으로 이건 당연한 거지 라는 생각을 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되게 제 탓을 많이 했었거든요. 나는 왜 이렇게 예민하지? 애들 다 잘 지내는데 나만, 나만 남의 신경 많이 쓰고 나만, 나만 혼자 울 데 없어가지고 힘들어하고 그런 건가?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하여튼 그리고 이제 이거는 구조적인 문제라서 제가 어떻게 감히 말씀을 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저는 많이 했던 생각을 공유를 해보자면, 다른 분야에도 관심이 많은 아이들은 특목고를 가는 게 조금은 고민해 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이게 다른 거에도 관심이 많다는 얘기라는 게 뭐냐면, 이제 아직 진로가 정해지지 않은 아이인 거죠. 제가 느끼기에 특목고라는 개념은 이 아이가 너무너무 자기의 그런 공부를 사랑하고 너무너무 재밌어하고 했을 때 가야 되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 영재고 같은데요. 영재고 과학고 이런 데는 아, 나 본투비, 와, 나 정말 저 우주항공 분야 너무 행복하고 뭐 그런 거 아니더라도 생명과학 분야 너무 재밌고 이렇다면 저는 그거는 정말 정말 그 아이들에게 공부를 원 없이 마음껏 할 수 있는 좋은 공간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진로를 못 정했기 때문에 애매한 외대부고 자연계를 간 거거든요.
그래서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그나마 이제 자사고라고 묶여져 있는 곳을 가면 내가 원하는 걸 좀 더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조금 더 그런 선택의 베리에이션이 넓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들어가는 순간 그 입시 로드가 딱 정해지면서 그거에서 벗어날 수가 없게 되거든요. 근데 설상가상으로 저는 이제 예체능 쪽에 관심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사단이 난 거죠. 하여튼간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 저희 엄마를 탓하는 건 절대 아니고, 저희 엄마는 오히려 음, 어떻게 보면 이 특징이 우리 엄마한테 딱 맞진 않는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제가 늘 생각했던, 아, 이런 부모님들이시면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엄마 욕심이 조금 있을 때, 그리고 조금 휩쓸리는 경향이 있는 부모님이실 경우에는 조금 더 워워. 왜냐면 제가 하, 썰을 하나 풀어드릴게요. 제가 어떤 <laughs> 일이 있었냐면, 고일 들어가기 전에 이제, 이제 학교 입학하기 전에 또 최대한 선행을 많이 해놓고 싶은 이제 부모님과 아이들의 욕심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대치동 쪽을 전전을 하는데, 하, 거기서 뇌과학 경시대회라는 걸 갑자기 이렇게 조심스레 이렇게 제시를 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때 아무 생각 없이 음, 하면 좋은가 보다 화이팅 하고 했었는데, 사실 그게 다 장사 속이었거든요. 왜냐면 뇌과학 경시대회라는 것 자체가 진짜 진짜 머리가 찐 영재인 애들이 아닌 이상 고일인 애들이 이길 수가 없는 구조예요. 그래서 보통 이제 이, 삼 학년 때 많이 상을 휩쓸어 가는데, 저한테 그런 정보를 일절 알려주시지 않고 그냥 아, 외대부 애들 이거 많이 한다 해라 이런 식으로 했던 거죠. 근데 그게 완전 완전 학원의 일종의 수완이었던 거죠. 근데 저희 엄마는 그때 음, 오히려 이런 욕심 있는 부모와는 조금 하, 뭐라 표현을 해야 되지? 욕심이 있긴 하셨지만 그렇게까지 치맛바람이 세지 못하셨어요. 왜냐면 이제 부모님은 저를 뒷바라지 하려면 일을 하셔야 되니까 이제 그런 학부모들 모임에 들지 못한 거죠. 그래서 엄마는 잘 모르고, 근데 뭔가 학원 측에서 이거 해야 된다, 하면 좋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제가 그걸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대치동도 진짜 그냥 다 장사예요, 장사. 진짜 진짜 정말 운이 좋아서 저는 이제 저를 위해주는 선생님들도 많이 만났었고 지금도 연락하고 계시는 선생님들도 계시긴 하지만, 이런 하나의 큰 학원체, 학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저희는 그냥 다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그 학원을 선택하실 때 또 어떤, 어떤 이제 스펙 같은 거 뭐 해야 되지 하는 걸 생각하실 때 정말 잘 고르셔야 돼요. 이게 진짜 얘한테 도움이 될 건지, 얘가 할 수 있는 건지, 할 수 있는 건지가 진짜 중요해요. 못하는데 된다고 해서 막 돈을 벌어보는 학원들이 정말 많거든요. 하, <laughs> 여튼간에 그래서 네, 뭔가 이렇게 주관이 딱 서서 우리 아이는 이렇게 교육시켜야지 하는 부모님들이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조금 난 그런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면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과연 특목고가 이 아이에게 정말 정말 향후 진로뿐만 아니라 대학뿐만 아니라 인생에 있어서 도움이 될지. 왜냐면 저는 사실 특목고 가서 뭐 재밌었던 것도 있고 분명 좋았던 것도 있고 혜택을 입었던 것도 있지만 저는 거기서 우울증을 얻었거든요. 지금도 약을 먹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뭐 팔 년? 칠 년 지났는데 어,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런 얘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 사실 이거 말고도 진짜 썰이 많긴 하는데 이러면 또 너무 그 전 영상 댓글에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너무 안 좋게만 얘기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은 최대한 저의 경험에 빗대서 이제 저 같은 애들은 가지 마시라, 저 같은 딸을 두고 계시다면, 아들을 두고 계시다면 한 번 더 고민해 보시라 하는 이야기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 말씀드릴 때 하, 스크립트 적어놓고 할까 말까 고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오히려 스크립트 적으면서 너무 뻔한 얘기로만 필터링이 될 것 같아서 그냥 이제 속에 있는 거 얘기하는 식으로 얘기를 해봤는데 괜찮은지 모르겠네요. 하여튼간에 그렇습니다. 모든 대치동 아이들은 불행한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중에 상처받고 고통받는 아이들이 분명히 있고요. 모든 특목고를 권장하지 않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것이 기숙사 생활을 포함하고 있다면, 그리고 아이가 예민한 기질을 타고났거나 뭔가 다른 재능도 많은데 공부로만 가야 될까라는 의문이 들거나, 뭔가 이 아이가, 음, 공부를 하는 게 단순히 본인의 즐거움이 아니라 어떤 사회적인 인정, 욕구, 성취 이런 것들에 대해서일 경우에 이러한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것이 과연 아이에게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고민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시고 와, 너 잘못 말했어, 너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 라는 부분이 있으시면 이제 유튜브 댓글로 이렇게 살짝 의견 남겨주시고, 저 사실 코멘트 열 때마다 심장이 벌렁벌렁 하거든요. 좀 무섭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서워요. <laughs> 그래서 조금만 둥글둥글하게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